네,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어, 일, 이 탄 그랜저에 이어서 삼, 사 탄은 기아 스토닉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토닉 일 점 사 가솔린 모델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판매 가격 천오백오십만 원, 십구 년형이고요. 십팔 년 십일월 이십이일 최초 등록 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회색 바디가 되겠네요. 아, 세부 사진 바로 보겠습니다. 정면 측면 모습이죠. 네, 뒤쪽 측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앞면 그리고 후면, 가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엔진룸의 모습이고요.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계기판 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계기판이고요. 네, 미션봉 모습입니다. 네, 앞좌석 모습이고요. 네, 여기도 어, 앞좌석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도 아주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네, 핸들의 모습이 되겠고요. 네, 센터 fascia 모습입니다. 버튼 시동기 정품 내비, 앞으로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 좋습니다. 네, 도어 트립의 각종 윈도우 버튼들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모습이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시공이 예, 되어 있습니다. 네, 통풍 시트 양쪽 앞좌석 다 되어 있고 손따가 있죠. 어, 열선 시트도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트렁크를 열어놓은 모습이고요. 네, 저희 부부카는 어, 십오 년간 어, 영업을 해왔고요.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어, 찾아주셨습니다. 어, 방문하시게 된다면 어, 동급 매물과 충분히 어, 보고 계시, 보셔서 좋은 차량으로 선택해 드릴 거고요. 어, 저희 부부카 네이버에서 부부카를 치시면 어, 가장 상단에 뜨는 게 저희 쇼핑몰이 되겠고요. 대차거래, 차량 매입, 전액 할부, 비대면 탁송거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길은 어, 수원 도이치모터월드 사백삼십삼 호에서 저희 부부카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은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는 어, 원동기와 변속기, 오일 양호 적정 판정 잘 받았고요. 아, 기타 어, 동력 전달 장치, 뭐 조향, 기타 등등 모든 항목이 다 양호 판정을 잘 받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미니 에스유브이의 선두주자라고 말할 수 있는 스토닉 차량입니다. 본 차량에 관심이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